지난달 저는 동창회 모임에서 당혹스러운 경험을 했습니다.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친구들과 그동안의 삶을 나누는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죠. 우리는 옛 추억을 이야기하며 웃음꽃을 피웠고 각자의 인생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서로를 응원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식사가 끝나고 계산을 하려는 순간 한 친구의 말 한마디가 그 완벽했던 분위기에 금이 가게 했어요.
이봐, 김 선생. 자네 아들이 의사 됐다면서? 오늘은 당연히 자네가 내야지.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웃음 지으려 했지만 왠지 모를 불편함이 밀려왔습니다. 제 자녀의 직업을 언급하며 마치 그것이 저의 경제력과 직결된 것처럼 말하고 밥값을 떠넘기는 그 친구의 태도에 순간 당혹스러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지 않나요? 만약 지금 머릿속에 누군가가 떠오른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밥값 계산에서 드러나는 사람의 속마음과 관계의 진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밥값으로 인한 어색한 순간들을 지혜롭게 넘기고 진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 유형.
너 요즘 잘 사는 것 같으니 내가 내.
제가 처음 소개해드릴 분은 은행에서 사십 년간 근무하고 오 년 전 정년 퇴직한 이정석 씨입니다. 은퇴 후에도 그는 꾸준히 친구들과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는 친구들과의 만남이 부담스러워졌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정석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은행에서 오래 일했다는 이유로 친구들이 너는 퇴직금도 많이 받았을 테고 연금도 많을 테니 오늘은 내가 사라고 자주 말해요. 처음에는 웃으면서 넘겼지만 이제는 모임이 있을 때마다 이 말을 들을까 걱정되어 만남 자체가 스트레스가 됩니다.
사실 정석 씨는 자녀들 대학 등록금과 결혼 비용으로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이미 사용했고 지금은 적은 연금으로 아내와 단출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 은행원 출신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경제적 여유가 있을 것이라고 친구들이 추측하는 것이죠. 이런 경험은 정석 씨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너 손주 대학 서울대 갔다며 오늘은 내가 쏘지.
요즘 요양원 봉사한다면서? 시간도 많겠네. 다음 모임 준비는 당연히 자네가 해야지.
이런 말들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상대방의 경제 상황을 함부로 판단한다는 점. 둘째, 당연이라는 말로 의무감을 부여한다는 점. 셋째, 개인의 자발적 호의를 강요로 바꾼다는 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돈을 자유롭게 쓸 권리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고 판단되는 사람에게 밥값을 당연히 내야 한다고 기대하는 것은 상대방의 자율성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점점 그 자리가 즐겁지 않게 됩니다. 억지로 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다음 모임에는 가기 싫어질 수도 있죠. 정석 씨가 친구들과의 만남을 부담스러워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공무원으로 일하다 은퇴하신 한 어르신은 공무원 연금 받으니까 너는 넉넉하지라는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자녀 교육비와 주택 대출 상환으로 월급의 대부분을 쓰고 연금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고 해요. 그분은 결국 오랜 친구 모임에 나가는 횟수를 줄이게 되었습니다. 가끔 참석해도 늘 가장 먼저 자리를 뜨는 분위기 깨는 사람이 되었죠. 이렇게 작은 말 한마디가 수십 년의 우정에 금이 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칠십일 세 김만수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만수 씨는 사십 년간의 교직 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후 비슷한 상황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처음부터 분명한 원칙을 세웠습니다.
우리 모임은 항상 더치페이가 기본이에요. 특별한 경우에만 한 사람이 전체를 내는 거죠. 누구든 생일이나 경사가 있을 때는 그 사람이 한턱 내고 나머지 경우는 공평하게 나눠내는 원칙을 정했어요.
만수 씨는 농담으로라도 너 형편이 좋으니 내가 내라는 말이 나오면 부드럽게 웃으며 우리 정한 규칙대로 하자. 내 생일도 곧 다가오니 그때 제대로 한턱 낼게라고 응대합니다. 여기서 만수 씨처럼 대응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미리 원칙을 정해두세요. 모임을 시작할 때 오늘은 어떻게 계산할까? 라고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경제적 상황에 대한 오해를 정중히 바로잡으세요. 은행에서 일했다고 다 형편이 좋은 건 아니에요. 저도 요즘 연금으로만 생활하고 있어 라고, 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셋째, 유머로 넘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내가 잘 산다고 그럼 다음에 우리 집에 놀러와. 얼마나 검소하게 사는지 보여줄게 라고 웃으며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명확한 원칙을 정하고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원칙을 상기시키면 불필요한 기대나 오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
난 가장 싼 메뉴 시켰으니 내 몫만 낼게.
이번에는 육십칠 세 정미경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미경 씨는 매달 한 번씩 친구들과 모임을 가집니다. 그런데 지난번 모임에서 불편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식사 후 비용을 똑같이 나눠내는데 한 친구가 갑자기 난 오늘 제일 싼 된장찌개만 먹었으니 딱 그 값만 낼게 라고 하더군요. 다른 친구들은 조금 더 비싼 메뉴를 시켰거든요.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미경 씨가 불편했던 것은 금액의 차이가 아니라 그 친구의 태도였습니다. 오랜 친구들 사이에서 몇천 원 차이를 정확히 계산하려는 모습이 인색하게 느껴졌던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이 친구가 평소 고가의 옷이나 가방에는 아낌없이 돈을 쓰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자신의 즐거움에는 돈을 쓰면서도 관계에 쓰는 비용은 최소화하려는 태도가 미경 씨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사실 이런 유형의 사람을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이 계셨어요. 항상 자신의 메뉴 가격을 기억해뒀다가 계산할 때 내 건 팔천 원짜리니까 이만큼만 낼게 라고 하시는 분이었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누군가 그분의 생일을 축하해 주거나 선물을 줄 때는 그 금액을 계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받을 때는 계산하지 않고 줄 때만 계산하는 것이죠. 이런 행동 뒤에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한 소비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쓰는 돈을 완전히 다르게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직접 기쁨을 주는 것에는 돈을 아끼지 않지만 관계를 위한 비용에는 인색한 경향이 있는 거죠. 이런 인식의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어떤 사람들은 어린 시절부터 돈에 대한 불안감이 깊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절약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이유로는 관계에 대한 가치, 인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옷이나 가방은 눈에 보이는 즉각적인 만족감을 주지만 인간관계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라 덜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식사 자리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정을 나누는 자리입니다. 음식 값의 차이보다 함께하는 시간과 마음이 더 가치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인생에서 성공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관계에 인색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무조건 퍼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균형 있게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몇천 원 차이로 분위기를 망치는 것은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저도 한 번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식사를 하는데 한 분이 나는 소주 안 마셨으니 술값은 빼고 계산해줘라고 하셨어요. 다른 친구가 농담처럼 그럼 나는 밥 반 공기만 먹었으니 밥값 반만 낼게 라고 했더니 모두가 웃으며 넘어갔습니다. 때로는 이렇게 유머로 부드럽게 넘기는 것도 좋은 대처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것만 낼게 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미경 씨는 이후 친구들과 상의하여 새로운 규칙을 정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모임 전에 미리 예산을 정하고 그 안에서 메뉴를 고르기로 했어요. 그리고 비용은 균등하게 나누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더 이상 그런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 방법 외에도 몇 가지 실용적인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미리 예산을 정해두세요. 오늘은 일 인당 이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미리 이야기하면 각자 예산에 맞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비슷한 가격대의 메뉴를 권유하세요. 오늘은 모두 비슷한 메뉴로 시켜볼까요? 라고 제안하면 가격 차이로 인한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별도의 술자리를 마련하세요. 식사는 다 같이 내고 술을 마시는 사람들만 따로 술값을 내는 방식도 좋습니다. 넷째, 돌아가며 계산하는 방식을 제안하세요. 오늘은 내가 낼게, 다음에는 너가 내라는 방식으로 돌아가며 내면 매번 정확한 계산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명확한 규칙을 정하는 것은 모호함에서 오는 갈등을 줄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태도가 반복된다면 그 관계가 정말 내게 필요한지 다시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든 관계가 동등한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어디에 쓸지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도 나이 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세 번째 유형,
아, 벌써 계산했어? 내가 내려고 했는데.
세 번째로 소개할 분은 육십구 세 박종호 씨입니다. 종호 씨는 최근 특이한 패턴을 보이는 친구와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와 한 달에 한두 번 만나는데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마다 항상 똑같은 상황이 반복됩니다. 제가 계산을 마치면 그 친구는 꼭
아이고, 벌써 계산했어? 오늘은 내가 살려고 했는데.
라고 말해요. 처음에는 우연히 타이밍이 안 맞았나 생각했지만 이런 일이 열 번 이상 반복되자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계산할 의사가 있었다면 왜 한 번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을까요? 종호 씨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더 웃긴 것은 제가 그래, 다음에는 네가 내라고 하면 그 다음에 만났을 때 꼭 지갑을 두고 왔다거나 카드를 잊어버렸다는 핑계를 대요. 그리고 또 다음에 꼭 내겠다고 약속하죠.
이런 유형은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계산할 때가 되면 꼭 화장실에 가는 사람이 있었어요. 돌아와서는 아, 내가 좀 늦었네. 다음에는 내가 살게라고 말하죠. 그런데 다음번에도 어김없이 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런 행동은 실제로 내야 할 의무는 피하면서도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말로는 내려고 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럴 의사가 없었던 거죠. 이런 행동 패턴의 심리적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체면을 중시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이 인색하다고 보이고 싶지 않아서 말로는 낼 의사를 표현하는 것이죠. 둘째, 무의식적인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자신이 그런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셋째, 경제적 부담을 느끼지만 솔직히 말하기 어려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라리 솔직하게 요즘 좀 빠듯해서 라고 말하는 게 낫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 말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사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드러나는 법이죠. 그렇다면 이런 유형의 사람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종호 씨는 이런 방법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어느 날 식사를 마치고 일부러 계산을 서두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이번에는 내가 계산하는 게 어떨까 라고 직접 제안했죠. 그랬더니 갑자기 화장실에 가야 한다며 자리를 피하더니 돌아와서는 아, 미안해, 지갑을 놓고 왔네라고 말하더군요.
이외에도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째, 계산 전에 미리 역할을 분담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계산할게. 다음에는 내가 해라고 분명히 이야기해두면 좋습니다. 둘째, 계산하기 전에 미리 말하고 계산하세요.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잠시만요, 계산하고 올게요 라고 말하면 벌써 계산했어 라는 말이 나올 기회가 없어집니다. 셋째, 정직하게 대화하세요. 매번 내가 내려고 했다고 하는데 한 번도 낸 적이 없어. 진짜 내고 싶다면 오늘 내가 계산해 볼래? 라고 부드럽게 말해 볼 수 있습니다. 넷째, 모임 전에 계산 방식을 정해두세요. 오늘은 더치페이 하기로 했어요 라고 미리 말해두면 불필요한 말이 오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후 종호 씨는 그 친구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경제적 부담이 완벽하게 균등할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상대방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이용하지 않는 최소한의 예의는 필요합니다. 종호 씨는 이제 그 친구와 만날 때는 처음부터 더치페이를 분명히 제안합니다. 오늘은 각자 내는 걸로 하자라고 미리 말해두면 나중에 불필요한 기대나 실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행동 패턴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의 대응 방식을 바꾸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유형.
나 요즘 돈 없는 거 알잖아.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은 칠십 세 황미숙 씨입니다. 미숙 씨는 은퇴 후 동창 모임에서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모임에는 항상 경제적 어려움을 강조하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노후 준비가 안 됐다. 요즘 연금으로는 살기가 너무 힘들다. 손자 손녀 용돈으로 다 나간다면서 매번 밥값을 내지 않았죠. 처음에는 모두가 그 친구의 어려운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미숙 씨는 우연히 그 친구의 실제 생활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백화점에서 그 친구를 마주쳤는데 고급 브랜드 쇼핑백을 여러 개 들고 있더군요. 또 다른 친구를 통해 최근에 고급 승용차도 새로 구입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모임에서 경제적 형편이 가장 좋은 사람이었던 거죠.
미숙 씨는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문제는 그 친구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거짓으로 어려움을 호소하며 다른 친구들의 선의를 이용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도 항상 요즘 장사가 안 돼서 또는 아이들 교육비 때문에 정말 빠듯해 라고 말하면서도 매년 해외여행을 가고 명품을 구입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각자의 소비 패턴은 개인의 자유지만 그것을 핑계로 다른 사람들의 선의를 반복적으로 이용하는 것은 신뢰를 깨뜨리는 행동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행동은 자신에게 유리한 모습만 보여주며 이득을 취하려는 태도입니다. 정말 어려운 사람이 도움을 받아야 할 자리를 차지함으로써 모임 전체의 분위기와 신뢰를 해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행동을 반복하는 걸까요? 첫째, 습관적으로 어렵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여유가 있어도 늘 힘들다고 말하는 것이 몸에 배어 있는 거죠. 둘째, 타인에게 동정심을 얻고자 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불쌍한 사람으로 인식되면 더 많은 혜택과 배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셋째, 자신의 형편을 드러내기 싫은 마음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체면을 중시하기 때문에 오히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더라도 그것을 숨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숙 씨는 고민 끝에 직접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어느 날 따로 만나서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네 경제 사정을 배려하는 것은 기꺼이 할 수 있는 일이야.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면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어. 앞으로는 솔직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죠.
놀랍게도 그 친구는 미숙 씨의 솔직한 대화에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결국 자신의 행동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이후로는 모임에서 돈 계산 문제로 불편한 상황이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을 만났을 때 도움이 될 만한 대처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그 사람의 상황을 너무 자세히 파고들지 마세요. 정말 그렇게 어려워? 라고 계속 묻는 것은 불필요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둘째, 정기적인 모임에서는 모두가 돌아가며 내는 방식을 도입하세요.
이번 달은 김 선생이, 다음 달은 박 선생이. 이렇게 정해두면 누구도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셋째, 개인적으로 대화할 기회를 만드세요. 모임에서 직접 지적하면 상대방이 체면을 잃고 더 큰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넷째, 명확한 규칙을 만들어 모임의 단체 메시지방에 공지하세요. 우리 모임은 앞으로 더치페이를 기본으로 합니다. 라고 모두에게 알리면 특정 개인을 겨냥하지 않고도 규칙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접적이면서도 비난하지 않는 소통입니다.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망신 주기보다는 관계의 가치를 중심에 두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해결의 열쇠입니다. 사실 진정한 관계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서로 배려하고 존중할 때 관계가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유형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모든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로운 대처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모임을 시작할 때 계산 방식을 미리 정하세요. 오늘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라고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관계의 가치를 기억하세요. 몇 천 원, 몇만 원의 차이로 오랜 우정에 금이 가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냥 넘어가는 것이 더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되 상대방의 체면을 지켜주세요. 다음에는 각자 내는 것이 어떨까? 라고 부드럽게 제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반복되는 패턴을 인식하고 대응하세요. 한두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계속 반복된다면 그것은 습관적인 행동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째, 유머를 활용하세요. 때로는 무거운 분위기를 가볍게 넘기는 것이 최선일 때도 있습니다. 내가 오늘 내고 다음엔 내가 낸다. 약속. 이라고 웃으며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째, 관계의 질을 평가하세요. 밥값 문제로 항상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관계가 정말 가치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네 가지 유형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진실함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정직함과 서로 존중하는 마음 위에 세워집니다. 밥값 계산이라는 작은 상황에서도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이가 들면서 관계의 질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많은 관계보다 의미 있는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죠. 그러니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누구에게 쓸지 현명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밥 한 끼를 함께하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서로의 시간과 마음을 나누는 귀중한 경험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진실된 관계 속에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이런 밥값 문제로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지혜로운 대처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다 보면 더 현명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삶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백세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